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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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 방전이다. 내일 오후 출근이네. <laughs> 나가서 작업해봐야겠다. 아, 시간 없으니까 시동 먼저 켜놔야겠다. 오케이. 자, 출발해볼까? 밤이니까 안전운전 합시다. 오케이. 확실히 시야가 넓어. 진짜 사람들이 레이를 타봐야 돼. 너무 좋아. 거의 다 왔다. 나만의 아지트. <laughs> 아, 도착했다. 짠, 이런 공간도 있었지. 아, 바다 냄새 좋다. 음, 멋있어, 요트. 아, 입이 좀 심심하네. 어어. 음. 자, 완벽. 자, 순두부? 백 그램에 오십 칼로리밖에 안 돼? 좋았어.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구만. 또 이걸 막 넣을 수가 없지. 또 예쁘게 놔야지. 이렇게 올려주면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이게 뭐라고 이렇게 또 맛있어. 이럴 줄 알았으면 편한 옷 가지고 올 거야. 그래, 이게 힐링이야. 오, 잘 된다. 오, 이 정도 된 거 같은데? 여기 딱 꽂으면 이게 딱 되는 거 아니야. 완벽해, 완벽해. 좋았어. 오늘 할 일 다 끝냈구만. 음, 자, 한 십 분 정도? 라이딩 한 게 너무 좋았어. 뭔가 체력이 좋아진 기분이란 말이야. 확실히 하루하루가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. 아, 오늘 진짜 날씨 좋았다. 가을, 봄이 제일 날씨가 좋아. 하... 조심히 가야겠다. 뭐야? 아, 큰일 날 뻔했네. 아, 다행이다. 와, 좋다, 이 기능. 그래, 이게 힐링이지. 뭐가 힐링이야. 음, 딱 맞췄네, 오늘도. 아, 너도 오늘 수고 많았다. 내일도 잘 부탁한다. 음. <laughs> 내 삶의 새반경, 더 뉴 기아 레이 그래비티.
Kia, movement that inspires.